순백의 웨딩드레스는 모든 여성들의 로망인데요. 이는 셀럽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그들은 결혼식 때 어떤 웨딩드레스를 선택했을까요? 억 소리나는 셀럽들의 웨딩드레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전지현입니다. 이천십이 년 결혼식을 올린 전지현은 이마크라를 본식 웨딩드레스로 선택했습니다. 수공예 제작으로 유명한 브랜드로 이천십이 에프더블유 컬렉션 제품인 드레스는 튜브톱 형태로 가격은 팔천만 원대입니다. 또한 전지현은 결혼식의 모든 협찬을 사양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당일 쓴 티아라는 나폴레옹이 사랑한 여인 조세핀을 위해 특별 제작되었던 삼 캐럿 다이아몬드가 박힌 제품으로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 전문가는 티아라의 가격은 책정에 불과하다고 한 바 있습니다. 사 위는 송혜교입니다. 현재는 안타깝게도 이혼 협의 중인 송혜교입니다. 태양의 후예로 만난 두 사람은 열애부터 결혼까지 많은 화제를 되었는데요. 결혼식 또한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송혜교는 쇄골라인이 돋보이는 고전적인 형태의 크리스탄 디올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송혜교만을 위해 제작된 드레스로 이천십칠 년 디올의 에프더블유 컬렉션의 블랙 컬러의 드레스를 송혜교의 의견을 반영하여 순백의 웨딩드레스로 완성하였습니다. 드레스의 가격은 한화로 일억 천만 원대입니다. 삼 위는 미란다 커입니다. 디올의 수석 디자이너 마리아 그라치아 치우리의 디자인으로 온몸을 감싸는 고풍스러운 드레스인데요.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에 곳곳에 새겨진 플라워 장식이 미란다 커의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켜주었으며 얇은 허리를 부각한 풍성한 벨라인 드레스로 미란다 커의 아름다운 몸매를 강조하였습니다. 가격은 삼십만 달러로 한화 약 삼억 삼천만 원대입니다. 이 위는 케이트 미들턴입니다. 이천십일 년 영국에선 신데렐라의 스토리가 현실처럼 이루어졌습니다. 윌리엄 영국 왕자와 일반인이었던 케이트 미들턴과 결혼식이었는데요. 알렉산더 맥퀸의 수석 디자이너인 사라 버튼이 디자인한 드레스로 어깨부터 팔 전체의 섬세한 레이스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했는데요. 이후 그녀의 웨딩 드레스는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 스파 브랜드 에이치앤엠에서 비슷한 디자인의 웨딩드레스가 리메이크되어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달러로 한화 약 사억 오천만 원대입니다. 일 위는 킴카다시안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명한 래퍼인 카니에 웨스트와 결혼한 킴카다시안입니다. 그녀는 지방시의 리카르도 티씨가 디자인한 웨딩드레스를 선택했는데요. 기성복이 아닌 오튀쿠튀르다 보니 사실 부르는 게 값일 수 있는데요. 매체마다 사십만 달러부터 이백십만 달러까지 평가액이 다양했는데요. 공신력 있는 해외 웨딩드레스 사이트에서 오십만 달러로 가격을 책정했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당일 신은 발망 구두가 사십만 달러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